이즈벤? 이즈벤 바루스벤? 미포가 쌉 1tier네.
그렇네.
아닌가? 뭐가 1tier노 요새?
바루스 이즈리얼 그 두 개만 1tier야.
그래? <clears throat> 그 다음은 미포 카시네.
일단 마오 하겠네.
그럼 노틸? 노틸은 빡세네. 그래도 라인 세게 가네.
무난하게 미포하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.
그럴까? 아니 카시 할까?
근데 신드라도 맞잖아. 신드라도 괜찮아.
미포 해야 될 것 같아.
응? 눈 찍어야. 나 그냥 마오카이 룬 잡을게. 유성 가야지.
나이스 견제.
아니, CS 먹으면 안 돼.
있는 건 어차피 알아 쟤네. 그러니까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면 돼. 어차피 쟤는 CS 계속 손해보는 중이라. 오케이, 그거 좋고. 무조건 이제 그거 홍삼 잘 던지네.
약간 노력 많이 해서. 아, 미안해. 못 가져, 거기.
이렇게.
어, 이건 가져.
쟤 애쉬 안 와 어차피. 애쉬 안 와. 천천히 해도 돼. 아까비 빼고. 이득 많이 봤다 그래.
어, 애쉬 홍삼 맞고 노틸한테 가네. 아, 어?
나이스. 나이스. 빼고.
응, 들어갈게.
아, 케인 왔다. 이게 애쉬 점사해야 돼.
아, 나 없는데, 뭐? 아, 뭐가 없었어.
아, 아깝다. 빼고.
어, 어?
가자, 가자. 이게 애쉬 보면 돼. 잡았고. 이거 안 달 텐데.
<laughs> 어?
다 왔다.
되네?
Nice. Good shot. 케인 봐. 그냥 봐도 돼, 이거. 이겼어. 나이스. 다 잡아요, 그냥. 아, 저기 안 죽네.
아쉽네.
이거 우리가 훨씬 세가지고. Bottom 차이 개심하네. 이거고 와드 깨져.
네, 확인. 아, 쟤는 쥐고 주는 게 하나도 없네.
쟤는 꼭 하면 안 되는 짓만 하고 있더라.
아, 저 새끼 사람 이냐? 아, 씨발, 여보세요? 유혹 생기면 와드 해주게.
와드 해줄래? 여기 와드 해줘. 없어?
피가밖에 없는데?
내가 할게, 여기서. 가자. 이거 집 갔다 미드 밀면 게임 끝이다.
피오라 쫓던 애들이 어떻게 되는지만 보면 되니까.
여기 케이머스요?
빼야 돼. 그냥 쭉 빼자. 이쪽 싸우네. 여기 라인 밀어주면 되고. 아, 위에 뭐 왔다.
빼자.
아, 위에 싸우는 거 붙어주자.
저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붙어줘. 끝났네, 그냥.
뭐지?
아, 뭐 하는 걸까, 피오라는? 아, 그냥 끝냈네. 그래. 내가 죽고 게임이 끝났으면 이긴 거지. 아, 뭔가 굉장히 고통받는 판이었다. 대충 이겼으니 됐다리!
이겼다니!
아이, 짜증난다리.
이제 게임 못한다!
이지 게임 떴다.
全くいい人生だった。